안녕하세요 가족 여러분. 오늘은 박민서 가족님께서 기성용 분석을 너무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했습니다. 기성용 분석을 하는데 약간 다르게, 다들 기성용이 뭐 잘하는지는 아시잖아요. 기성용이 킥도 잘하고요, 골키핑도 잘하고 패스 성공률도 뭐 프리미어리그에서 되게 높은 편이고 다 좋은데, 그 선수가 뭐가 아쉬운지, 뭐가 아쉬워서 맨날 빅클럽에 이적설은 났었는데 정작 빅클럽에 가지 못하고 중하위권 팀들에 머무는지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키. 네, 기성용 선수를 보면 굉장히 좋은 게 이렇게 반대 전환을 굉장히 잘해주는 선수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볼을 받았을 때 그냥 드리블만 한다거나 패스만 짧게 짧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항상 공이 오른쪽에서 이렇게 넘어왔을 경우 그걸 반대쪽으로 넘겨주는 이런 패스 플레이가 굉장히 뛰어난 게 기성용인데, 네, 보는 것처럼 이렇게 또다시 공을 잡았으면 반대편으로 스위칭해주고, 또다시 공을 다시 받아서 또다시 반대로 가지고, 미드필더로서 감독이 원하는 걸 다 해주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왜냐면 수비형 미드필더가 이렇게 킥이 좋고 패스 성공률이 좋고 전환까지 잘해준다면 뭐 감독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좋은 거죠. 이렇게 한 번에 롱킥으로 이렇게 정확하게 패스가 이어지면 순식간에 상대편의 수비수들을 다 제껴버리고 공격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훌륭하죠. 그리고 이런 위험한 상황에서도 볼키핑 능력까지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기성용 선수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살아남고 프리미어리그에서 굉장히 인정받는 미드필더가 될 수 있었던 거죠. 그럼 지금부터 이제 기성용 선수가 왜 빅클럽에 가지 못하느냐라는 점에 대해서 제가 분석을 한번 해볼 건데요. 바로 이 장면에서부터 이게 나오는데, 현재 패스가 현재 여기서 이렇게 들어왔단 말이에요. 기성용 선수에게 이렇게 들어왔을 때 기성용 선수의 퍼스트 터치가 이쪽으로 됐어요, 지금. 그럼 여기서 이제 기성용 선수가 더 좋은 선수가 되려면 앞으로 치고 나가는 능력이 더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 치고 나가주면 펠라이니가 따라오겠죠? 그리고 여기서 시거슨이 이제 이렇게 나와주다 보니까 마이클 캐릭이 withdraw 돼요. 이렇게 마이클 캐릭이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럼 이 가운데 비어있는 선수, 이 선수에게 이렇게 전진을 한 다음에 패스가 들어가는 이런 장면들이 더 많이 나와야 되는데, 기성용 선수는 안전한 플레이를 많이 하고요. 볼을 많이 잃지 않지만 그만큼 많이 잃지 않는 이유가 앞으로 가는 패스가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접고 들어가면서 안으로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 상황에서도 여기서 이제 좀만 더 뭐 높은 선수들 혹은 조금 더 잘하는 선수들은 여기서 이 패스를 미드필더, 스트라이커가 나오는 걸 보고 집어넣어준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이제 기성용 선수는 안전하게 횡으로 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런 부분에서 이제 공격적인 상황에서 수비적으로 가다 보니까, 혹은 공격적인 상황을 더 만들어낼 수 있는데 볼키핑 쪽으로 가다 보니까 그런 프리미어리그 top 팀들, 정말 챔피언스리그를 노리는 팀들에서는 아쉽지만 기성용을 사인을 못하는 것 같아요. 방금 이 상황에서도 패스가 이렇게 기성용에게 들어갔을 때 이 뒤에 있는 공간이 보이시죠? 이 공간이 있으면 이제 기성용 선수가 하프턴으로 받아서 이거를 들고 나갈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도 다시 패스를 주면서 공격 템포가 살아나지 못하는 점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공을 keeping하고 지키는 건 굉장히 좋은데, 이렇게 공간이 있을 때 이거를 들고 나가는 능력이나 이걸 들고 나가주면서 공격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는 경우가 빈도수가 적기 때문에 프리미어리그 팀들에서, 탑팀들에서 아쉽게도 기성용을 사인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요 장면에서도 현재 시거슨이 굉장히 잘 뛰어줬어요. 공간을 만들어주면서 잘 뛰어줬고 기성용도 볼 소유를 정말 잘해서 돌아나갔는데 요 부분에서 이제 요거예요. 과연 이 패스를 넣을 수 있느냐 없느냐. 근데 기성용 선수는 이 패스를 넣지 않고 더 가져가서 사이드로 벌려주는 게 보이시죠? 물론 이 플레이 자체도 굉장히 훌륭했는데 이런 부분에서 좀 더 좋을 수 있다는 거죠. 이 장면에서 보면 조금 아쉬운 게 있는데, 기성용 선수가 볼키핑을 굉장히 잘했고 남들이 봤을 때는 와 되게 잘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건 것 같아요. 이제 탑팀들의 감독들은 볼을 잘 지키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본인의 수비형 미드필더가 과연 전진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예요. 이게 드리블 전진도 될 수 있겠지만 그냥 몸의 방향을 돌려서 이 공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 이 선수가, 기성용 선수가 앞으로 가질 수 있냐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똑같이 아무도 없는데 공간이 이렇게 많은데 사이드로 가져가면서 결국 플레이가 옆으로 가는 경우죠. 그래서 앞으로 갈 수 있는 경우 옆으로 가다 보니까 상대팀은 오히려 압박을 할 수 있는 계기가 생기는 거예요. 압박을 할 수 있는 계기가. 그리고 이 상황이 제가 다시 한번 말해주고 싶은 상황인데요. 이런 거예요. 방금 같은 경우 아주 훌륭했어요. 공이 들어왔고 터치를 잘해줘서 keeping을 해주고 또다시 움직여주면서 공간을 창출해냈고 받았을 때 바로 이 장면, 이렇게 공을 받았을 때 여기서 이 패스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 패스. 이게 이제 기성용 선수가 한 단계 더 높은 레벨로 들어갈 수 있는 단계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런 패스가 바로 나왔더라면 공격적인 상황이 더 빨리 일어날 수 있고 순식간에 여기 선수들이 아웃이 되는 건데, 여기서 기성용 선수의 선택은 주고 받고 다시 주다 보니까 이 템포가 늦춰지고 결국에는 앞으로 나갈 수 있는 타이밍을 놓쳐버리게 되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전진 능력이 좋았죠. 보세요. 가운데에서 미드필더로서 제가 말한 게 이런 건데, 공간이 있을 때 수비형 미드필더가 이렇게 드라이브 스루를 해주면은 많은 일이 일어나는 게 수비수들이 무르게 될 수도 있고요. 혹은 수비수가 나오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 바로 이 선수들에게 공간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성용 선수가 이렇게 들고 들어갈 때 지금 요 패스가 들어갔어야 돼요. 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런 패스가 더 자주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이 패스를 시도하다 보면 공을 잃을 수도 있는데요. 이 패스를 시도했을 때 오히려 골이 생길 수도 있고, 그 골이 생기면 그 골이 기성용의 발로부터 시작됐다는 게 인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많은 빅클럽들에서 더 관심을 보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 패스가 들어갔더라면 일어날 수 있었던 일이 뭐냐? 패스가 들어갔을 때 이 선수가 뛰어주고 있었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무르고 있어서 돌 수도 있었고요. 혹은 패스를 주는 걸 리턴을 내주고 이 선수가 넣어줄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다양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데 또다시 여기서 안전하게 가는 걸 볼 수 있죠. 이번에 좋은 게 뭐냐면 이제 이런 장면들이 더 자주 나와야 된다는 건데, 공이 있고 받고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될 때 이렇게 앞으로 밀고 나가주는 거. 근데 여기서도 아쉽게 선택이 사이드가 아니라 가운데로 갔으면 어땠을까? 이 스트라이커의 발을 찾으면 얼마나 더 좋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지금은 야야토레가 오는 걸 보고 keeping을 잘 해줬죠. 굳이 무리해서 돌지 않고 잘 내줬고요. 이 장면도 탈압박을 굉장히 잘해서 반대 전환을 너무 잘해줬어요. 그런데 제 생각이지만 모드리치라든지 혹은 기성용의 롤모델이 될 수 있겠죠. 사비 알론소 같은 경우는 여기서 방금 기성용도 체크를 했어요. 그리고 현재 나바스죠. 나바스가 압박을 왔을 때 알론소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일로 돌았을 거예요. 터치를 해놓고 오는 걸 봤으면 반대쪽으로 돌아나가서 여기 지점에서 지금 나가게끔 패스를 전진 쪽으로 줬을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이 장면에서 보시면 기성용은 다시 안쪽으로 들어와서 패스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해서 공격이 한 템포 늦춰지게끔 만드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훨씬 빠르게 공격을 이어나갈 수 있었는데 지금은 더 느리게 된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방금은 드라이브 스루 장면을 보여주고 싶었던 건데 이런 장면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기성용에게 패스가 아직 스트라이커에게 들어가지 않는다라면 적어도 이런 식으로 가운데로 들고 들어가는 움직임을 많이 해주면서 공간을 창출해주고, 여기서 이제 방금 같은 경우는 시거슨을 찾았으면 더 좋은 경우가 될 수 있었겠죠. 하지만 이런 드라이브 스루가 더 많이 생겨야지만 수비형 미드필더로서도 훨씬 더 매력적인 포인트가 되는 거죠. 이렇게 보면 기성용이 이렇게 드리블 치고 나와서 순식간에 3명을 아웃시키고 가운데로 볼을 넣어주니까 훨씬 공격이 더 전개가 잘 되고, 이런 식으로 순식간에 패스가 이어졌고 3명이서 전진하는 상황이 됐고 수비수 2명이서 막아야 되는 상황도 되는 거잖아요. 여기 한 명이 더 있는 걸로 알지만 이런 식으로 위험한 상황을 연출해낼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이런 식으로 스트라이커나 공격형 미드필더에 볼을 넣어줄 때 수비수가 따라 나오게 되고요. 이때 기성용이 다시 서포트를 가지고 패스가 다시 나와주면 이때 바로 이 미드필더들이 이렇게 뛰어들어가면 요 공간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요 공간을. 그럼 이제 위협적인 장면들이 더 많이 나오겠죠.
지금같이 잡고 앞으로 넣어주는 거. 근데 이런 게 많이 안 나오고 이런 것보다는 사이드로 가는 횡패스가 기성용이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장면들이 횡패스보다 좀 더 많이 나온다라면 저는 굉장히 기성용에게 아주 훌륭한 훌륭한 부분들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옛날부터 항상 말했던 게 있는데 저는 기성용이 3백에 그 다비드 루이즈 있죠. 첼시가 쓰는 현재 3백 시스템을 보면 다비드 루이즈의 역할을 기성용이 한다라면 전 정말 기성용이 지금 당장도 빅클럽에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많은 경기들이 국대 경기들에서 특히나 더 많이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많이 처져 있는 경우 있죠. 센터백 위치까지 내려와서 처져 있는 경우는 기성용이 이런 킥을 더 많이 해요. 정확하죠. 거기다가 이렇게 공격적인 킥을 더 많이 해주고요. 지금 보는 것처럼 딱 3백 위치에서 공 잡고 때려주는 역할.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 있는 상대편 미드필더들이랑 뭐 공격수는 다 아웃이 되는 거고 순식간에 뭐 2대2 상황도 만들어지는 거니까요. 이렇게 이런 점에서 기성용 선수가 저는 3백으로 뛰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위치 보세요. 킥을 때리는 위치를 보더라도 기성용 선수가 현재 중앙수비, 수비형 미드필더, 여기 수비수 한 명 더 3백 위치에서 킥을 때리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기성용 선수가 다비드 루이즈처럼 3백의 그 중앙에서 지금 보이시죠? 우루과이전이죠. 제가 가장 극찬을 했던 우루과이전인데 여기서도 공을 잡고 손흥민을 보고 정확한 킥을 때려주는 장면. 이런 장면이 저는 기성용이 우리나라 국대에서도 심지어 공격형 미드필더를 보거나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좀 앞으로 가면서 보는 것보다는 오히려 3백에서 중앙 역할을 했을 때 이런 장면을 더 많이 만들어내고요. 드라이브 스루 같은 경우도 3백에 있을 때 치고 나가는 장면들이 훨씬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기성용 선수가 정말 다비드 루이즈만큼 충분히 보이시죠? 다비드 루이즈만큼 이 3백이 이렇게 됐을 때 이 가운데 역할을 한다라면 다비드 루이즈보다도 더 잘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다비드 루이즈도 그렇게 수비 능력이 뛰어난 선수는 아니거든요. 근데 그 바로 빌드업 플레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빛이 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기성용 선수가 3백에 스위퍼가 된다라면 정말 아주 위협적인 선수가 될 것 같아요. 네, 가족 여러분, 그때 라이브 방송을 하다가 이게 저작권 제가 안 틀려고 했었는데 틀어가지고 저작권 때문에 라이브 방송이 지금 정지를 먹어서 안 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라이브 방송을 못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2월 달에 하는 Train Like Pros는 가족 여러분의 많은 관심 덕분에 이제 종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꽉 찼고요. 100분 이상이 신청을 해주셔서 그거는 마감을 하게 됐고요. 2월 달에 같이 Train Like Pros 듣는 가족 여러분들은 함께 즐겁게 훈련하고 재밌는 문화 만들고 같이 회식도 하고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로 이제 기성용 분석을 마치도록 하고요. 가족 여러분도 Train Like Pros.
I can't wait, I can't wait. 'Cause I was too young and I didn't understand.